대한민국 아마추어 바둑인의 최강팀을 가르는 골프워 2020 내셔널 바둑리그가 열리는 강원도 평창군 휘닉스 평창 포레스트 홀입니다. 대한바둑협회 주최로 매년 개최된 내셔널 바둑리그가 코로나19로 올 대회 개최가 불투명했는데 컴퓨터를 통한 비대면 대국으로 결정하고 2개월 늦은 개막식입니다.
내셔널 바둑리그는 바둑인들의, 우리 아마추어 바둑인들의 최대 축제입니다. 금년에 9번째로 진행되는 행사이고요. 코로나라는 그런 상황하에서 열리는 대회로서 비대면으로 이제 경기 방식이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관중 없이 무관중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시군 대표 선수단 최소 인원만 초대됐습니다. 모든 선수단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검역대에서 체온과 연락처를 적고 입장합니다. 대회장 철통 방역과 검역은 평창군에서 지원했습니다.
이번에 이 인터넷 내셔널 리그 바둑대회도 저희가 철저한 방역 기본 사항을 준수해서 감염 환자가 한 명도 없이 성공적으로 다 치러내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전국 바둑대회가 우리 평창에서 열리게 됨으로 인해서 이 바둑으로 인한 또 평화를 한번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총 5번의 정규리그 지역 경기 중 이번 평창 개막전은 기존 대면 방식이 아닌 노트북을 통한 세계 최대 규모의 아마바둑 비대면 대국입니다. 시도대표 19개 팀 100여 명의 선수들, 사용할 노트북을 앞에 두고 긴장감이 흐릅니다. 김기현 심판위원장의 대국 개시가 선언되자 노트북 화면에 바둑알이 놓입니다. 이번 골프워 2020 내셔널 바둑리그는 비대면 스크린 스포츠 제품을 생산한 주식회사 소프트오션의 타이틀 후원과 웹 네트워킹 기술 지원으로 대회가 진행됩니다.
바둑은 기술보다는 하나의 마인드요, 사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회사의 이념과 잘 맞고, 그러면서 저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회사도 홍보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바둑이 좀 더 발전해서 세계에 우뚝 서는 그날까지 작은 힘이나마 지원을 해서 발전을 도모하고자 저희가 이번에 후원하게 됐습니다.
팀별 총 18번의 리그전을 펼쳐 우승팀을 가르는 1라운드. 기선제압을 위한 선수들의 눈매가 화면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대회 규칙은 각자 30분이 지나면 초읽기가 시작되고 30초 3회가 주어집니다. 시작 30분이 지나자 초읽기 시작 소리가 여기저기서 울립니다.
사실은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좀 신기한 경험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둑돌을 이렇게 잡고 바둑을 두는 게 이제 익숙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 비대면으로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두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컴퓨터 바둑을 더 이렇게 익숙했던 친구들은 이제 그게 더 승률이 더 잘 나올 것 같고.
노트북으로 두다 보니까 선수 간의 분쟁이라든가 또 이렇게 감독의 역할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게 더 깔끔하고 의외로 뭐 선수들도 조금만 더 적응한다면 이게 뭐 트렌드로 되지 않을까 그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록판이 채워집니다. 지난 리그 우승팀 김포 엄봉 루헨스는 화성시 팀과 대결에서 3대2로 1승을 챙겼고 마지막까지 경기장을 지킨 팀은 전북 아시아펜스팀과 아산 아름다운 CC팀 현재 기록판에는 2대2입니다. 이 대국 승자가 팀의 1승을 남기게 됩니다. 승리는 전북팀 김희수 선수입니다.
기대 안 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김희수 선수가 열심히 둬서 팀을 나락에서 구원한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기쁩니다. 네.
되게 얼떨떨하고 사실 내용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었는데 그냥 정말 행운의 여신이 도왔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어서 다음 바둑은 좀 내용을 잘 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워 2020 내셔널 바둑리그는 총 상금 1억 원을 걸고 전국 시도 바둑을 대표하는 19개 팀 소속의 고단자 111명이 참가해 6개월간 팀당 총 18경기를 통해 상위 8개 팀이 선정됩니다. 이 8개 팀은 포스트 시즌을 치르게 되고 토너먼트로 우승팀을 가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아마추어 바둑대회 내셔널 바둑리그는 2012년에 시작해 올해로 9번째입니다. 폼티비뉴스 정성태입니다.